안녕하세요. 컴퓨팁스 막프로입니다. 신형 아이패드 십 세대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가 발표되면서 동시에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인상폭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입니다. 아이패드 십 세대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리뉴얼되며 가격이 큰 폭으로 인상되었고 기존 구 세대도 함께 판매하지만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. 주요 제품 가격과 인상폭 같이 보시죠. 기존에 판매되던 아이패드 구 세대 와이파이입니다. 각각 십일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Cellular 모델입니다. 십삼 퍼센트, 십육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아이패드 구 세대의 가격 자체도 올랐지만 십 세대와 비교하여 인상폭을 보면 어마어마합니다. 와이파이 버전의 경우 각각 오십일 퍼센트, 사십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Cellular 모델입니다. 사십팔 퍼센트, 사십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근데 이런 생각 안 드세요?
이러면 차라리 아이패드 에어를 사고 말지 누가 그냥 패드를 사.
그래서 에어의 가격도 올려드렸습니다. 와이파이 버전 약 십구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Cellular 버전도 약 십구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
그럼 나 미니 살래.
이런 생각 하셨나요? 그래서 미니도 올려드렸습니다. 미니 와이파이 버전 약 십팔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미니 cellular 버전 약 이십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십일 사 세대 모델입니다. 꽤나 큰 폭으로 인상되었네요. 와이파이 모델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Cellular 모델 약 이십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육 세대 모델입니다. 역시 비슷한 폭으로 인상되었습니다. 와이파이 모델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Cellular 모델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저도 참 애플을 좋아하는데요. 환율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이번 기습 인상은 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특히나 십 세대의 가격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되어 더 이상 보급기라고 부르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답은 한 가지입니다. 어서 당근마켓으로 가서 깨끗한 엠원 아이패드를 저렴하게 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